샬롬. 사랑하는 이곳이교회 성도님들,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게 잘 지내셨지요? 저는 독감의 후유증으로 다리에 힘이 풀려서 조금만 먼 거리를 걸어도 휘청거릴 정도로 힘이 든답니다. 진짜 독감이 코로나19보다 더 심하게 아프더니 후유증 역시 만만치 않더라고요. 독감이든 코로나19든 우리 사랑하는 이곳이교회 성도들은 절대로 걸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곧 닥쳐올 추위에 김장들 많이 하시지요? 김장값 만만치 않더라고요. 저는 애초에 포기했지만 주변 분들 중에서는 어쩔 수 없이 김장을 담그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높아진 물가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네요. 부디 이 해가 지나고 새로 다가올 2023년도에는 물가도 안정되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해소되며 이 땅의 분쟁과 전쟁이 사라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곳이 교회에 허락하신 말씀은 욥기 42장 1절에서 6절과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과 은혜를 경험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욥기는 시가서로 분류되어 있는 문학서입니다. 왜 의로운 자가 고난을 당해야 하는가? 왜 악인이 형통할 수 있는가? 과연 하나님께서는 공의롭고 의로우신 분이 맞는가? 라는 문제를 제기하며 그 해답을 제공해주고 있는 문학서입니다. 기독교는 이 내용을 신정론이라고 분류합니다. 족장시대로 추정되는 시기에 동방의 의로운 부자였던 욥에게 닥친 고난을 배경으로 그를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세 친구의 질문과 욥의 변론, 엘리후의 중재와 욥의 반응, 그리고 하나님의 현신을 통한 질문과 욥의 대답, 이렇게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고대 세계의 보편적 세계관이었던 인과응보를 초월하여 하나님의 섭리는 절대적으로 오묘하며 반드시 선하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시사하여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절대 주권을 가지신 분이기에 인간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오직 그분 앞에 감사와 찬양을 돌려야 하는 창조의 목적을 가졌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말씀드린 대로 욥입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욥이 얼마나 의롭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높여 경외하는 사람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또한 시련 가운데 믿음을 굳건히 지키면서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욥은 의로운 사람으로 까닭 없는 시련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고 놓지 않았던 사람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가 복을 받은 이유가 단지 그가 시련을 견뎌내고 그의 신앙을 지켜냈기 때문만은 아니었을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해보았습니다. 이러한 의문점으로 시작해서 오늘 본문 42장 1절에서 6절과 10절에서 11절을 통해 욥이 시련을 당한 이후 하나님께 더 큰 복을 얻게 되고 그가 무너진 삶을 회복할 수 있었던 진짜 이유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욥기는 1장 6절에서 12절까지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탄의 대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대화는 욥의 의로움을 칭찬하시는 하나님께 대해 사탄이 9절에서 이렇게 도발해오면서 욥의 인생에 크나큰 전환점을 가져오게 만듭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사탄의 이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는 사탄과의 내기를 허락하셨습니다. 그 결과 욥은 아무런 까닭도 모른 채 자녀와 재산과 아내와 건강을 모두 잃고 말았습니다. 그에게 남은 것은 오직 실 같은 생명 하나였습니다. 갑작스럽게 욥에게 닥친 상황을 보고 우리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의구심을 품게 됩니다. 응? 하나님께서 이처럼 귀가 얇으신가? 어떻게 사탄의 저런 말만 듣고 의로운 욥을 이처럼 처참한 환경에 놓이게 만들 수 있는 거지? 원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즉흥적이셨던 분이었나? 왜 그분은 방금 전까지 세상에서 가장 의로운 자라 칭찬을 아끼지 않던 욥에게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을 맞이하게 허락하셨던 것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진짜 즉흥적이거나 귀가 얇은 분이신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시련을 허락하신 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과는 다른 욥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계획은 욥에게 보다 더 성숙된 신앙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욥의 표면적인 생활은 더 이상의 성숙한 경험이 필요치 않은 것처럼 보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행동으로 삶을 살아갔고 절대적으로 율법을 준수했으며 하나님을 온전하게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눈에 그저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바른 신앙을 지켜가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어떤 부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아직 경험하지 못했던 보다 더 성숙한 믿음의 단계를 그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가장 낮고 비천한 자리로 끌어내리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유명한 이 욥의 고백은 자신의 부족함에 대한 고백이기도 하지만 신앙의 성숙을 위한 하나님의 재련에 대해서 잘 언급해주고 있는 말입니다. 마치 금을 재련할 때 원석을 높은 온도의 풀무 속에 녹여 그 단단하던 형태가 완전히 녹아지게 만든 후에 원석에 함께 있던 다양한 불순물들을 제거하여 온전한 순금을 만드는 것처럼 신앙의 성숙을 위한 재련이 욥에게 반드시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욥이 신앙의 재련을 통해 털어내야 하는 불순물은 무엇이며 그에게 필요한 성숙의 과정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상상할 수 없는 다양하고 많은 시련들을 욥을 연단하기 위해 사용하셨습니다. 욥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루 만에 모두 죽었고 자녀들을 애도할 틈도 없이 많은 재산을 빼앗겼습니다. 또한 그것에 분노할 틈도 없이 자신의 온몸에 종기가 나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본 아내조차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하라 조롱하며 그를 떠나갔습니다. 모든 고난은 한순간에 그를 덮쳐버렸습니다. 그러나 욥은 자신이 당한 고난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원망하거나 범죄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해줍니다. 오히려 그는 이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도로 취하실 수도 있다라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욥의 고백을 통해 정말 놀라운 신앙을 가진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구라도 이런 갑작스러운 고난과 시련 가운데에서 그처럼 하나님께 담담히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으니까요. 아니, 가진 것의 작은 부분이라도 손해를 입거나 빼앗기거나 할 때에는 우리의 반응은 당연한 듯 하나님 왜 제게만 이러시나요? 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더 끔찍한 고통을 욥에게 더하십니다. 그것은 어려움 가운데 그에게 도움을 받았었던 그의 지인들의 방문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욥의 세 친구였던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욥에게 닥친 시련에 대한 소식을 듣고 멀리 각자의 고향을 떠나 그를 위로하고자 방문을 했습니다. 그들은 표면적으로 욥에 대해 호의적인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하나님의 경륜을 언급하며 그것을 자신들의 기준에 제한하여 욥을 질책함으로 인해 욥이 더욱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절대 죄 없는 자에게 이러한 징계를 내리지 않는다는 말을 하면서 욥에게 죄 지은 것에 대해 회개하라 다그치기 시작했습니다. 억울한 욥의 눈물과 절규가 담긴 변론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욥에게 죄인이라는 자신들의 기준을 적용하고 그렇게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때로 아무 잘못도 없이 갑작스럽게 닥친 어려움 가운데 그것에 대해 주변 사람들이 자신만의 잣대로 그 문제를 논하거나 질타를 이어가는 경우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분명 내 잘못이 아닌 것이 확실하지만 누구도 그 사실을 이해하거나 인정해주지 않는 경우 너무도 큰 상처와 그들이 지적한 것에 대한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사람들은 왜 이런 일이 생길 때 유독 이러쿵 저러쿵 말들이 많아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은 전후 상황도 원인도 모른 채 자신들이 가진 기준에만 타인의 고통의 원인을 맞추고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더욱 힘겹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 일을 당하면 시련보다 더 큰 상처로 고통받고 때론 절망에 빠지게 되곤 합니다. 부끄럽지만 교회 안에서 이런 분들 자주 만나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사역자 역시 이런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정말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교황 프란치스코는 예수님의 길을 따르고 싶다면 다른 사람의 고발자가 아니라 변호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성도가 고난과 시련을 만났을 때 그 성도에 대한 뒷담화나 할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고난받는 성도를 위해 기도하며 그 사람의 고난을 함께 아파하는 변호사가 되어주는 것이 진정한 신앙 공동체의 형제요 자매가 아닐까 생각하게 하는 말입니다. 모든 것을 잃고도 하나님께 원망조차 하지 않던 욥도 결국 세 친구의 어긋난 조언을 듣고 드디어 분노하고 탄식하며 하나님께 향하여 원망의 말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릴 것 같지 않았던 욥의 신앙이 드디어 그의 미성숙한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욥의 온 마음은 슬픔과 좌절과 탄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의 생명에 대해 저주를 서슴지 않았고 자신이 살아왔던 지난날에 대해 허망하다고 하소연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시도를 하거나 행동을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죄인이라고 여기신다는 것을 알고 더욱 탄식하게 됩니다. 그의 입에서 과연 하나님이 의로우신가라는 말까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암울한 욥에게 자신을 하나님 앞에 변호해 줄 중재자는 어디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극단의 절망에 사로잡힌 욥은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관이라고 말을 합니다. 저는 10남매의 막내로 태어나서 아버님께서 일찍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오빠들과 언니들 손에 맡겨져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참 아픈 일들 많이 겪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10대 후반 제가 꿈꾸던 미래에 대한 소망들이 모두 물거품이 되고 다 커버린 저를 거두려고 하는 가족들이 없었습니다. 그때 갈 곳조차 없던 제가 유일하게 뭔가 마음을 쉬게 할 수 있었던 곳이 어느 작은 교회의 교육관이었습니다. 진짜 갈 곳이 없었거든요. 그곳에서 밤새 하나님을 부르며 탄식하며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던 경험이 있는 저는 욥의 마음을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아무리 오래 기도를 해봐도 하나님께서 고개를 돌리신 것만 같은 그 아득한 절망감을 저도 느껴봤기 때문입니다.
마치 가위에 눌린 듯 헤어나오려 버둥거려봐도 결국 그를 붙잡는 정죄의 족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느낌을 그는 가졌던 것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무력함을 토로하며 탄식하는 욥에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거친 말과 분노와 저주가 가득한 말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토해내던 욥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지켜보시며 받아주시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욥의 이러한 모습을 불신앙으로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가 겪는 고통과 시련 가운데 있을 수 있는 합리적인 모습이며 신앙을 위한 몸부림이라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욥의 몸부림과 절규는 하나님의 정의가 무엇이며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자 찾아가는 과정으로 보시고 욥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욥이 의구심을 품어야 했던 하나님의 정의와 경륜의 섭리, 그리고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에 대해 상세하고도 놀라운 말씀으로 대답을 이어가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욥은 미처 그가 알지 못하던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과 섭리 그리고 절대적 주권에 대한 많은 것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욥이 까닭없이 당해야 했던 많은 고난과 시련이 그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으며 자신의 신앙을 성숙하게 만들어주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도 욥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욥이 진정으로 기뻐했던 것은 그가 이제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가 알던 지식적인 하나님과 율법적인 신앙의 관점이 욥의 시련을 통해 드디어 깨어진 것입니다. 그가 귀로만 들어오던 하나님이 아닌 직접 몸으로 경험된 하나님을 그는 만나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 얼마나 무지하고 어리석었는지를 그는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상적이고 지식적으로만 경외하던 하나님을 이제 눈으로 보고 그 놀라운 영광을 전심으로 높여 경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죄라고 생각할 수 없었던 많은 그의 죄가 깨달아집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는 그 모든 죄를 내려놓고 회개를 합니다. 일상적인 죄의 회개가 아닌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했던 그 죄, 그것으로 인해 지을 수밖에 없었던 모든 죄에 대한 진정한 회개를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몸을 낮추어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그의 회개는 티끌과 재 가운데 일어난 사건으로 말을 합니다. 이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그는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자신이 생각했던 자기의 의를 티끌과 먼지처럼 버렸습니다. 자신이 의라고 여겼던 모든 것이 결국은 무의미한 것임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내려놓았습니다. 이와 같은 겸손한 회개를 통해 그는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욥은 이처럼 온전한 회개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죄에서부터 자유로워졌고 그의 무너진 삶은 다시 회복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고 위로하고 각각 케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이제 욥은 하나님의 계획하신 신앙적인 성숙이라는 열매를 고난을 이겨냄으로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가 신앙적인 성숙을 이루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일들이 다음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욥의 세 친구들을 위해 화목의 제물을 통해서 그들의 어리석은 행동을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욥은 자신이 하나님께 용서함을 얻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의 성숙된 신앙의 모습은 자신을 조롱하던 이들을 용서하고 그들까지 화해의 장으로 이끌어들이게 만들었던 겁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더욱 온전한 신앙인이며 친구가 될 것입니다. 또한 욥의 형제와 자매들, 주위의 많은 지인들이 욥에게 돌아와 그의 당한 시련을 위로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그가 어려울 때에 자신을 조롱하며 떠나갔던 이들이 그가 하나님 앞에 갑절의 복을 얻게 되자 돌아온 것입니다. 표면적으로 조금 화가 날 수 있는 사건이겠지만 욥은 자신을 조롱하고 떠나갔던 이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그들을 향하던 불편하고 원망스러운 마음은 이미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사라지고 없는 것만 같습니다. 그렇게 예전처럼 그들과 음식을 나누고 그 자리에서 함께 웃고 먹고 마십니다. 화해와 용서를 통해 이전에 잃어버렸던 삶을 더욱 큰 축복 가운데 새롭게 영위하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시련을 당한 후 욥이 하나님께 더욱 큰 축복을 받았다고 본문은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보다 그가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된 까닭이었습니다. 이전에 그가 지식적으로만 알던 하나님을 이제 직접 경험하고 그분의 놀라운 영광을 전심으로 경외하게 되었던 그가 이제 보다 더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누군가를 더욱 성숙된 자리로 초대하시기 위한 시련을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그 연단을 통해 더욱 순전한 신앙인이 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그 고난과 시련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혹시 욥처럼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이 있으시다면 하나님 앞으로 나와 자신을 만나주시기를 간절하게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욥처럼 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지식적인 하나님이 아닌 나를 만나주시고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직접 만나셔서 당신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알아 참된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방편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계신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만난 당신은 놀랍게 성숙된 신앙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찬양합니다.